천오백팔십이 년 유월 일 일 아케치 미츠히데가 자신의 주군이었던 오다 노부나가를 습격한 혼노지의 변이라는 쿠데타는 동아시아의 역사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혼노지의 변으로 오다 노부나가가 사망하자 그의 가신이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정변을 주도했던 아케치 미츠히데를 토벌하고 일본의 실력자로 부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훗날 도요토미 정권의 조선 침공을 생각한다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부상할 수 있는 계기였던 이 혼노지의 변은 한중일 삼국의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동아시아의 역사를 바꾸었던 정변의 현장, 혼노지는 교토의 테라마치라는 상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보통 산에 절이 위치한 경우가 많은 한국의 예를 생각해 본다면 조금 낯선 모습입니다. 혼노지의 변 당시 절은 완전히 불타버렸지만 이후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불타버린 혼노지를 지금의 위치에 옮겨 재건토록 하였습니다. 원래의 위치와는 다른 곳에 재건된 이곳 혼노지가 여전히 역사적 가치를 갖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시의 정변으로 사망한 오다 노부나가와 그의 가신들이 이곳 혼노지에 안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전국시대를 풍미한 영웅 오다 노부나가가 이곳에 잠들어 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뿐만 아니라 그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목숨을 잃은 가신들도 함께 잠들어 있습니다. 안치된 가신들의 이름이 한 명 한 명 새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백 년의 시간을 넘어 사람들은 여전히 이곳 혼노지에서 오다 노부나가를 기억하고 또 추모하고 있었습니다. 절 경내에는 당시의 유물을 전시하는 공간도 있었습니다. 이 좁은 공간에서 저는 장대한 역사와 인간의 삶에 대해 생각했습니다.